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오래 뺏지 않겠습니다. 아, 삼 분 안에 주식 정보를 정확하게 전달해드리는 주경야독의 이 대표입니다. 아, 자, 오늘도 주식 시황과 오늘의 이슈, 오늘의 관심주에 대해서 낱낱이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오늘 방송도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미국 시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다우지수가 삼만 사천구백사십육 포인트로 마이너스 일 퍼센트가량 조정을 받았고요. 나스닥 지수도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지금 조정을 받게 되는 원인 중에 하나로 거론되고 있는 것이 중국의 경기 둔화죠. 자, 중국이 경기 둔화 우려를 나타내다 보니까 세계 경제가 빠르게 침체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런 지금 생각들이 지금 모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게다가 연준에서도 금리 인상 끝 아니다. 어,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로 바로 진행될 가능성이 없음을 어느 정도 또 시사했었던 코멘트들도 여러 가지 좀 작용을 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됩니다. 자, 중국 같은 경우는 사실 총체적 난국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금리 수준이 높은 수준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뭐 청년 실업률 등 각 가지, 아, 각종의 지금 지표 자체가 좋지 못하게 나오고 있다 보니까 아, 중국 정부에서 청년 실업률 공개 중단까지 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지금 약간 공산당, 아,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어, 어떤 지표라든가 이런 것들을 본인들이 원하지 않을 경우에 공개를 중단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예전에 이제 코로나 확진자에 대해서도 공개를 중단한 바 있었었죠. 자, 그만큼 지금 현재 실업률이 좋지 못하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시사하는 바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부동산 이제 헝다 사태 이후에 추가적으로 계속 부동산 개발, 아, 이제 디벨로퍼들 사이에서 계속적인 위기가 나오다 보니까, 아, 지금 전반적으로 부동산 위주로 흘러갔었던 중국 경기가 빠르게 하강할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어 보여요. 그래서 이런 점은 우리들이, 어, 지금 숨겨진 리스크라고 생각을 하시고 중국에 대한, 어, 뉴스, 이슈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커버해 나가면서 시장 상황을 관찰하셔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어쨌든 간에 중국 정부에서도 단기 정책에 대한 금리 인하를 또 지금 진행을 하겠다라고 지금 주말 사이에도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것이 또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어떻게 지금 받아들일지에 대한 부분들도, 어, 지속적인 체크가 필요해 보입니다. 자, 어쨌든 시장 상황은 그렇게 좋지는 못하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리가 이제 또 세-, 그 저기 휴가였죠. 휴무였죠. 휴무였다 보니까 엔비디아가 뭐 칠 퍼센트 그리고 마이크론이 육 퍼센트 급등을 또 한번 진행이 나왔었고, 미국의 이제 반도체주가 일제히 이제 반등이 나오다 보니까 아, 지금 이제 기술적인 반등이 한번 나왔구나, 아, 정도로만 좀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것도 사실 호재가 있긴 했는데 호재에 대해서 너무 큰 무게를 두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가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구축을 위해서 엔비디아의 고성능 반도체를 대거 매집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주가 급등에 이제 일조했다라는 의견들이 좀 나오기, 나오는데요. 자, 어쨌든 간에 사우디가 지금 엔비디아의 반도체를 최소 삼천 개 이상 사들였다. 그리고 아랍에미리트도 마찬가지로, 어, 수천 개 엔비디아 반도체를 확보했다라는 소식이 전달이 됐습니다. 아, 제가 말씀드린 대로 국내 반도체 종목들 이 분기 실적은 굉장히 크게 악화가 되었지만 반도체를 이 분기 실적 보고 산, 산 투자자는 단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자, 하반기에 대한 실적 서서히 좋아지고 있는 부분들만 연출이 된다 하더라도 반도체 랠리가 지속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자, 반도체는 정말 많은 이제, 어, 저 빅테크라든가 이런 것들을 또 관심을 많이 두시는 분들이 아이티, 그죠? 아이티 전문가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내년도와 내후년도의 실적을 먼저 선반영해서 지금은 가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가 아시다시피 계속해서, 어, 메모리 반도체에 대해서 재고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어떻게 하고 있죠? 지금 생산, 가동률을 계속 중단하고 계속 조정을 하고 있죠. 자, 이런 부분들도 앞으로 장기적으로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든지 그런 것들은 좀, 어, 체크를 좀 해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에게 아직 추세가 좀 살아있고 계속해서, 어, 부각될 수 있는 그런 반도체 뭐 에이치비엠이라든가 디디알 파이브 이런 쪽은 제가 계속 강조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따라서 만약에 이제 오늘부터 반도체를 본다라고 한다면 이오테크닉스, 한미반도체, 기가비스 정도, 특히나 이제 기가비스는 실적 발표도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어, 요새 실적 발표가 좋게 나오는 반도체 종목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또 크게 부각될 수 있는 이슈다라는 걸 기억을 하시면서 어, 이 세 종목 위주로 좀 공략을 해보셔도 괜찮아 보입니다. 자, 두 번째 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코스피 올 첫 대어 두산 로보틱스가 다음 달에 이제 공모에 나선다라는 소식이 팔월 십오일자 뉴스로 좀 전달이 됐는데요.
자, 어쨌든 다음 달 상장을 위해서 개인 투자자들을 모집하는 공모에 나선다 라는 얘기 드리면서, 자, 한국거래소의 상장 예비 심사를 통과한 후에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또 나오는데 시월까지 코스피에 입성한다는 계획을 확정한 것으로 알려졌다라는 부분 보이시죠? 그래서 시월달 정도에 또 호재가 또 될 수 있겠구나 정도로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때 어떻게 되겠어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 제가 한 칠월, 육, 칠월부터 아마 말씀드렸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로봇주가 이제 구월 달까지 한번 움직일 수가 있고, 때에 따라서 정부 발표에 따라서 오히려 시월 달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린 바 있었는데, 자, 가장 큰 대어 중에 하나인 두산로보틱스가 시월 달에 입성합니다. 자, 그러면 이슈가 어디까지 갈 수 있겠어요? 최소 시월 달까지는 움직일 수가 있겠구나 정도로 우리가 빠르게 캐치를 해야겠죠. 어, 이러한 이제 상장 시기라든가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변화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가급적이면 계속 뉴스를 체크해 주셔야겠지만, 어쨌든 시월까지, 어, 호재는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잘 해, 하셔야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뭐 중요한 건 없어요. 그죠? 지금 두산로보틱스가 뭐 몸값이 이조 원이라는 건 뭐 많이 알려진 케이스고, 맥시멈으로 이조 원, 그리고 적게는 한 일조 원 정도 인정받을 것이다 라는 부분 이겠고요. 왜냐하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미 사천사백억 정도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았는데, 아시겠지만 이십일 년도에는 로봇주들이 재미가 없었을 때예요. 그죠? 이십삼 년도부터 굉장히 크게 부각이 됐었기 때문에 이 이 년 사이에 몸값이 두 배 이상 올라갔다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만 하더라도 몸값이 다섯 배 이상 올라갔죠. 자, 그렇기 때문에 두산로보틱스가 이조 원 정도를 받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죠? 이십일 년도에 사천사백억이었다니까요. 자, 그러면 사천사백억짜리가 이조 원 돼서 대략 한 다섯 배, 네 배 정도 올랐다고 하더라도 이것이 무리한 수치는 아니다 라는 점을 어떻게 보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이 되겠죠. 자, 그래서 그것에 따라서, 아, 지금 이제 어쨌든 간에 두산로보틱스의 몸값에 따라서 다른 로봇주들의 랠리가 추가적으로 갈 수도 있다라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따라서, 어, 두산로보틱스의 뭐 최대 수혜주로 볼 수 있는 두산 지주사, 아, 그리고 레인보우로보틱스 경쟁사죠. 자, 그것을 포함해서 감속기를 생산해내고 있는 에스피지, 에스비비테크에 대한 관심은 계속해서 두어야 될 것 같다라는 거 기억을 좀 잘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기적인 좀 눌림목이 나온다 하더라도 어떻게 되겠죠? 이런 걸 또 기회 삼아서 매수하시는 전략들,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유리할 것이다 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려봅니다.
자, 마지막 이슈 살펴드리도록 할게요. 자, 파킨슨병이 에이아이로 맞춤형 치료를 한다. 자폐 스펙트럼에도 적용이 가능하다. 자, 이전에도 뉴스를 하나 공유해드린 게 있었습니다만 지금 에이아이 의료 쪽으로 계속적 어떻게 죠? 호재들이 쏟아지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어떻죠? 이렇게 파킨슨병을 치료를 한다든가, 그리고 어떤 치매라든가 이런 것들을 조기 진단한다든가, 그죠? 최근에 나왔었던 이슈들은 다 똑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에이아이 의료 쪽이, 어, 상당히 앞으로, 어, 폭발적인 성장세가 나타낼 수밖에 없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뉴스를 보실 때에도, 어, 제가 보는 팁을 하나 설명을 드려보자면, 자, 너무나 자세하게 읽으실 필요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역분화 만능 줄기세포에서 뭐 분화된 신경세포의 핵, 미토콘드리아 등을 학습시킨다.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세요? 이해 안 되죠? 이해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에이아이로 지금 현재 맞춤형 치료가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되겠고, 지금 정신질환, 그죠? 정신질환에 대해서 보통 지금 확실히, 어, 시장성을 인정받아서 관련된 기술들이 계속 개발 중이다라는 사실만 우리가 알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아, 파킨슨병까지 지금 맞춤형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확실히 이 시장 더 커지겠구나. 관련된 종목을 조금 더 유념 있게 봐야겠구나 라는 것만 체크하시면 돼요. 자, 그럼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관련해서 볼 수 있는 종목들, 어, 여러 가지, 어, 기술력 있는 에이아이 종목들이 많겠지만 제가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는 종목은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사이입니다. 루닛, 뷰노, 딥노이드, 인성정보 이 정도만 보시면 돼요. 나머지는 보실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무늬만 에이아이 의료가 아니라 관련된 기술을 정확하게 수행해낼 수 있고 앞으로 시장성을 키워나갈 수 있고, 그리고 에이아이 의료 쪽의 장점은 뭡니까? 국내 내수 시장을 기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죠? 수출이에요, 나중엔. 그죠? 나중에 수출이 가능할 것이냐, 그럼 아니면 그냥 국내 뭐 삼성병원 같은 데서나 쓸 것이냐, 이게 중요한데 국내 시장만 국한된 이슈가 아니라 수출 시장까지도 크게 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시장성을 한 번에 크게 늘릴 수 있다. 자, 국내에서 이런 것들을 토대로 지금까지 한 번에 오진도 없이 이렇게 수행을 했습니다 라는 것들이 점점 점점 어떻게 보면 바이오 학회 같은 데에서도 의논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수출, 우리 좀, 좀 수입 좀 하고 싶은데요. 기술 좀, 좀 가져가고 싶은데요. 라는 것들이 많아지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국내에서 백억 나오던 매출이 해외 시장으로 가자마자 우리 국내보다도 수십 배 이상 큰 미국이라든가 유럽, 일본 시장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매출액이 순간적으로 천억, 이천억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관심을 계속 둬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당장 수십억의 매출이 사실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수년 뒤에, 어, 수년 뒤에 이천삼십 년까지도 매출액이 수십 배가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에이아이 의료 종목이 적자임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이 일조 이상 되는 종목들도 나오는 것이 바로 이런 부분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도 또 단기 모멘텀 이슈를 받았기 때문에 루닛, 뷰노, 딥노이드, 인성정보, 특히나 뷰노가 지금 차트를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뷰노도 한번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제가 준비한 이슈 세 가지, 오늘 굉장히 중요한 것만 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자, 단발성인 이슈도 아니고 시월 달까지 이어질 이슈도 제가 오늘 같이 짚어드렸죠. 자, 그래서 오늘 이슈 잘 선점해 보시기 바라겠고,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유튜브에 아, 오늘도 성공 투자하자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굉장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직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부탁드리면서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